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올해로 십육 년 차의 사십 대 여성입니다. 최근에 어머님 때문에 남편과 따로 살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훨씬 편해서 어머님께 감사해야 하나 싶어요. 정말 살다 보니 별일을 다 겪네요. 남편하고는 제 나이 스물여섯 살에 사촌 오빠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사촌 오빠 말로는 같은 남자가 봐도 사람이 성실하고 듬직한 게 남편감으로 딱인 것 같아서 소개한다 했는데 제가 그때만 해도 뭐 연애를 얼마나 해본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사회 경험이 많은 것도 아니다 보니 그저 사촌 오빠가 그렇다니 그런가 보다 한 거죠. 그런데 그렇게 만난 남편은 솔직히 특출나게 인물이 좋은 것도 아니고 키가 큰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했어요. 이런 사람 뭘 보고 사촌 오빠가 그렇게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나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죠. 하지만 저와는 달리 남편은 제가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다고 하대요. 동글동글한 얼굴도 좋았고 서글서글해 보이는 제 성격도 마음에 들었다나요? 아무튼 그래서 정말 무지하게 연락을 해왔어요. 그리고 저는 그런 저돌적인 남편에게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고요. 저희는 일 년 반을 연애하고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는데 솔직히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울컥할 만큼 당시 어머님께 맺힌 게 많았어요. 이런 이야기를 제 입으로 하면 속물처럼 보일 것 같지만 처음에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 어머님이 누가 먼저 묻지도 않았는데 집을 해줄 거냐 차를 해줄 거냐 하며 사람을 있는 대로 기대하게 만드셨거든요. 그런데 결혼 날짜를 잡고 나니까 말을 살짝 바꾸시대요. 누가 집을 당장 해준다고 했냐고요. 그리고는 덧붙이시기를 당신은 절 좀 옆에 끼고 지내면서 살림도 가르치고 그러다가 준비가 되면 내보내실 생각이셨다는데 남편하고 만나는 동안 남편이 어머님을 모시고 살아야 된다던가 그런 얘기는 일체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의 말씀은 말 그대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았죠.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친정에다 하니까 친정에서도 난리가 났어요. 요즘 같은 시대에 무슨 시집살이를 시키려고 하냐면서요. 그래서 급기야는 결혼을 시키네마네 소리까지 나오고 그때를 생각하면 저나 남편이 무슨 세기의 사랑을 한 것도 아닌데 어지간히 시끌시끌했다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결국 어머님이 양보를 하긴 하셨는데 말씀하시기를 제가 지잘났다고 당신한테 살림을 안 배운다고 전할리니 알겠다고 들어와서 안 살아도 된답니다. 대신에 집이니 차니 그런 걸 당신이 해줄 거라곤 기대도 말라고요. 솔직히 그때 어머님이 참으로 치사하게 보이대요. 하지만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저희 친정은 시댁에 비해 그래도 여유가 있었던 데다가 친정어머니가 어머님의 그런 유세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아주 어이없어 하셨거든요. 그래서 좀 유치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런 어머님의 콧대를 납작하게 눌러주셔야겠다더니 제 앞으로 집 하나를 해주셨어요. 비록 십오 평짜리 작은 아파트였지만 신혼부부가 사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었죠.
아, 그리고 이러면서까지 왜 남편하고 결혼을 했냐 하시면 그래도 어머님께서 막말하시고 고집 피우시고 선을 넘으실 때마다 저희 남편이 먼저 나서서 저나 저희 친정부모님한테 죄송하다며 납작 엎드리곤 했거든요. 그러면 저희 친정부모님도 저희 남편이 중간에서 고생이다 하셨을 뿐 남편 탓을 하시진 않았고 그래서 결혼 자체를 반대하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막상 결혼을 하고 나니까 저희 남편도 결국 다른 남자들이랑 다를 게 없구나 싶대요. 결혼하면 남자들이 효자가 된다더라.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참 황당하다. 어떻게 그럴까 싶었는데 제 남편도 그럴 줄은 정말 몰랐죠. 하지만 저를 더 어이없게 했던 건 어머님 일로 말다툼이라도 하게 되면 꼭 남편이 하는 말이 장모님이었어도 제가 그랬겠냐는 거였습니다. 게다가 어머님은 결혼 전에는 당신한테 아무것도 바라지 말라면서 큰 소리를 치시더니 정작 결혼하고 나니까 왜 이렇게 저한테 바라시는 게 많던지요. 정말이지 수많은 크고 작은 갈등들 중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까 싶은데 그래도 제가 정말 어머님하고는 못 살겠다고 생각하게 됐던 건 저희 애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였을 거예요. 어머님이 빙판에서 넘어지시면서 발목뼈에 금이 갔다고. 그래서 이제 임시방편으로 저희 집에 오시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저도 불편하겠다는 생각은 했어도 불만은 없었습니다. 병원에서도 길어야 세 달이면 될 거라고 했으니까 세 달 동안 자식된 도리만 하면 된다 싶었죠. 그런데 이게 웬걸. 세 달이 아니라 네 달 다섯 달이 넘어가는데도 걸핏하면 발목이 욱신거린다, 한 걸음도 못 걷겠다 하시며 도통 당신 집으로 돌아가실 생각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아프다는 양반이 어째서 저만 출근했다 하면 집을 싹 다 뒤집어 놓는 건지. 저 솔직히 어머님을 저희 집에 모시고 올 때 살림이니 뭐니 도와주셨으면 하는 마음 정말 쥐꼬리만큼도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제발 아무것도 건들지 않으셨으면 하는 게 솔직한 심정이었지요. 이게 어떤 사람한테는 별일 아닐 수도 있지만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까요? 한 번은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어머님이 베란다에서 브루스타에 들통 올려놓고 남편 속옷이며 제 속옷이며 마음대로 안방 서랍장에서 꺼내다가 삶고 계셨고요. 근데 또 이게 하얗게 되는 게 아니라 원단이 면이 아닌 것도 있다 보니 색이 빠져서 빨기 전보다 더 칙칙해지질 않나. 부탁을 드린 것도 아닌데 제가 제 블라우스들 드라이해 입는 걸 보곤 돈 낭비한다며 한 소리 하시더니 그걸 기어이 손빨래를 하셔서는 옷감을 다 망가뜨려 놓질 않나. 또 찬장은 왜 걸핏하면 뒤집어 엎으셔서는 그렇게 참치며라면이며 먹으면 암 걸린다고 남한테 퍼주시기 일쑤셨죠. 게다가 정말 화가 났던 건 저희 딸이 아토피가 있는데 그게 집이 더러워서 그런 거라며 화장실엔 락스를 들이부어 놓으시고 미세먼지가 그렇게 많은 날에도 하루 종일 창문을 열어두시고 말하자면 정말 끝도 없어요. 그래서 결국 보다 못한 제가 어머님께 제 물건이고 살림이고 제발 손 좀 대지 마시라고 다 망가뜨려 놓고 계신다고 한마디 했거든요.
그랬더니 남편이 대뜸 어머니가 좋은 마음으로 해주시다가 실수 좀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면서 장모님이었어도 이렇게 냉정하게 말할 거냐길래 우리 엄마였으면 애시당초 남의 물건에 손 안 댄다고 소리를 질렀더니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그래 니 애미 잘나서 좋겠다. 그리고는 우시질 않나. 정말이지 그때를 생각하면 진짜 지금도 치가 떨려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반년이 되도록 도통 당신 집에 가실 생각을 안 하셔서 결국 제가 어머님한테 대놓고 언제 언제까지 내려가시라고 했어요. 병원에서도 뼈 다 붙었다는데 뭐가 문제겠냐고 이제 집 좀 비워달라 했죠. 그러자 어머님이 내가 내 아들 집에 반년을 있건 일 년을 있건 무슨 상관이냐며 아주 눌러앉을 기세로 나오시길래 이 집 저희 결혼할 때 저희 친정에서 안 도와주셨으면 없었을 집이라고. 그러니 아들 집 아니고 제 집이라고. 저도 어머님 마냥 생색 좀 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꼴 같잖네 어쩌네 저한테 한바탕 욕을 퍼부으시고 당신 집으로 내려가시대요. 그리고 이때의 일로 어머님과 제 사이는 틀어질 대로 틀어져 있었어요. 남편도 결혼 전에는 그래도 중재자 역할을 좀 할 듯한 눈치더니 결혼 후에는 오로지 어머님 편이었고요. 그래서 남편과 제 사이도 솔직히 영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 남편은 제가 수더분해서 좋았는데 어머님에 관한 일이면 완전 다른 사람처럼 나온다며 가끔은 저한테 속은 기분이 든다 했어요. 그래서 제가 누가 할 소리를 하냐 했습니다. 나야말로 당신이 늘 나를 우선으로 생각할 줄 알았더니 그렇게 엄마 엄마 타령할 거면 어머님하고 둘이 살지 왜 결혼하자고 나를 꼬드겼냐고. 네, 저도 조금도 져줄 마음이 없었죠. 그러다 올봄 어머님 생신이었어요. 사실 남편은 며칠 전부터 생일상을 차려드리자고 어머니가 앞으로 제 생일상을 몇 번이나 더 받아보시겠냐며 헛소리를 해댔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 아직 칠십도 안 되셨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어디 가서 어머님 언제 가시나 날이라도 받아왔냐 한마디 하니까 저더러 왜 말을 그따위로 하냐면서 아주 노발대발을 하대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 아니면 이상한 소리에서 사람 열불나게 하지 말라고. 그리고 당신 말대로 어머님 생일상 몇 번 못 받아보실 것 같으면 아들이 돼서는 직접 할 생각을 하라고. 그게 의미가 더 있지 않겠냐고 하니까 지도 더는 할 말이 마땅치 않았는지 입 딱 다물고 있더니 결국 당일날 어머님 모시고 나가서 외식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하고 저희 부부 그렇게 셋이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어머님이 대뜸 당신 친구분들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어머님이 말씀하시길 당신 친구분들 중에 혼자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답니다. 다들 자식들이 지들 집으로 가자 하여 아들, 딸 집에서 편하게들 산다고요. 그리고는 계속 이어나가시길 앞만 봐도 어머님 아들이 당신 친구들 자식들보다 못한 데가 없는데 자기만 왜 이러고 살아야 하냐며 요샌 시어머니랑 며느리가 모녀마냥 어디도 같이 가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던데 왜 저는 그런 거 하자 소리도 안 하냐는 거예요. 저 진짜 물 마시다가 그대로 뿜을 뻔했어요. 제가 왜요? 소리가 목구멍 끝까지 올라왔죠. 그런데 어머님이 기어이 그러니 당신도 저희랑 사셔야겠단 말씀을 꺼내셨습니다. 집에 혼자 있으니 우울증도 오는 것 같고 만사가 귀찮고 힘들어 죽겠다 하시면서요. 그리고 저는 당연히 싫다고 했어요. 어머님이 합가라는 단어만 열댓 번은 말씀하신 것 같은데 한 번도 생각해보겠다던가 좋단 소리는 죽어도 안 했죠. 불편할 것 같아요. 저 어머님하고 얼굴 붉히기 싫어요. 돌려 말하긴 했어도 제 딴엔 최대한 거절을 했네요. 그런데 남편이 문제였어요. 남편은 어머님이 말씀을 하시는 내내 맞아요. 어머니 힘드시죠? 자식이 돼서는 진작에 챙겨드리질 못해서 죄송해요. 그딴 소리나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어머님은 그런 남편의 반응에 더 기가 사셔서는 보고 있는데 이건 무슨 둘이서 만담을 하는 것도 아니고 우습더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집에 돌아와 저는 남편에게 합가는 절대 못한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몇 년 전 그 악몽 같은 기억이 생생한데 무슨 합가냐고 차라리 당신이 어머님 집에 가서 살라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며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는 또 장모님이 그러셔도 그러겠냐는데 친정엄마랑 시어머니랑 같냐고 제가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그리고는 우리 엄마는 나 힘들게 하는 일은 안 해 하니까 남편이 그러면 뭐 자기 어머니는 저를 일부러 힘들게 하냐면서 저더러 싸가지가 있네 없네. 그렇게 한참을 똑같은 소리만 해대며 싸웠습니다. 그러다 제가 그러면 그냥 근처에 전세라도 얻어드려 했더니 생활비가 두 배로 나온다면서 그게 무슨 돈 낭비냐 그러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전세까지가 내가 양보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그것도 싫으면 뭐 방법 없는 거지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습니다. 그런데 아, 진짜 남편이 정신줄을 놓기라도 했는지 그 대화를 하고 일주일도 안 되었는데 퇴근해 집에 도착하니 어머님이 와 계시더라고요. 현관에서 어머님 신발 발견하고 거실에서 티비 보는 어머님 모습을 보자마자 정말이지 저. 하마터면 소리라도 지를 뻔했다니까요. 제가 부들부들 떨리는 마음을 가라앉히며 어머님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하니까 내 아들이 데리고 왔다. 이제 여기서 지낼 거다 하시는데 왜 드라마 보면 회장들이 열받을 때마다 뒤통수 잡고 쓰러지잖아요? 그게 뭔지 진짜 알겠더라니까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또다시 당신 입맛대로 제 살림에 손을 대기 시작하셨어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이제는 어디가 아프신 것도 아니고 아예 같이 살게 되었다고 생각하셔서인지 아주 대놓고 온갖 걸 다 참견을 하셨다는 거예요. 심지어 왜 수건을 이렇게 접냐, 저렇게 접어야지. 그리고 음식도 어머님이 어찌나 타박을 하시는지 마음 같아선 그러면 어머님이 전부 다 직접 해드셔라 하고 싶었지만 딸애를 생각하면 그럴 수도 없고 게다가 저희 집에 화장실이 두 개 있는데 꼭 거실에 있는 화장실을 안 쓰시고 안방 침실에 딸린 화장실을 쓰셔야겠다며 새벽에도 벌컥 방문을 열고 들어오시기 일쑤셨죠. 그러니까 남편은 어머님이랑 짝이라도 한 건지 우리도 불편하니까 아예 안방을 어머님께 내드릴까 하는 소리나 하고 앉았고 그렇게 한 보름쯤 당했더니 아 이렇게는 죽어도 못 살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에 갔어요. 제일 빨리 이사갈 수 있는 집을 보여달라 하니 저희 집에서 십 분쯤 떨어진 곳에 있다길래 그냥 무턱대고 계약했습니다. 그리고는 딸한테 물었어요. 여기서 아빠랑 있어도 되고 엄마랑 나가서 지내도 된다고요. 그랬더니 딸이 대번에 할머니 오시고 나서 공부도 안 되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면서 저랑 같이 나가겠다고 하대요. 그도 그럴 것이 어머님이 자꾸 딸이 공부 좀 하려고 하면 여자애가 책만 읽는다고 좋을 게 뭐 있냐며 청소며 집안일 하실 때 자꾸 애를 불러내서 잔심부름을 시키셨거든요. 그러니 애도 애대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게죠. 그래서 저희 모녀 그렇게 일주일 더 버티고 이사했습니다. 이사한 날 대충 짐 풀고 딸이랑 짜장면 시켜 먹고 있는데 남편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저더러 집에 언제 오냐고 어머님이랑 자기랑 배고파 죽겠다고요. 그래서 어, 나 안 들어가. 나랑 딸이랑 이사 나왔어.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며 되묻길래 어머님이 우리 집을 너무 좋아하시고 당신도 어머님 혼자 외로워하시는 거 걱정했잖아. 그래서 내가 빠져준 거야. 둘이서 한번 지내봐. 그랬죠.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미쳤냐며 소리를 지르는데 그때 옆에서 듣고 있던 저희 딸이 엄마한테 소리 지르지 마 하고 빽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생각지도 못한 아이의 행동에 놀랐지만 솔직히 후련한 마음도 들대요. 유치하지만 그래도 딸은 내 편이구나 싶어서 좀 위로가 되었달까요? 그런데 정말 딱 구 일째 되던 날 남편이 아니라 어머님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님께서 당신 내려가신다고 저더러 들어오라 그러시대요. 제가 왜 벌써 내려가시냐고 외로워서 혼자 못 계시겠다 하셨잖아요 했어요. 그랬더니 내가 이 나이 먹고 사십도 넘은 아들놈 뒤치다꺼리나 하게 생겼냐면서 저더러 너도 보통이 아니라고. 그리고는 지독하다나요. 저를 지독하게 만든 건 어머님이에요. 라고 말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죠. 그렇지만 어머님이 내려가신다고 해도 당장 들어갈 생각은 없었어요. 남편에게도 제대로 된 사과를 받아야겠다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까지 내려가시고 나니 이제 정말 남편도 여러 가지로 불편해졌던 모양인지 저한테 저자세를 취하곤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리고는 하는 말이 예전처럼 화목했던 가정으로 돌아가자 어쩌자. 그리고 처음엔 사실 남편도 미안해하는 것 같고 이 정도면 됐지 싶어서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집 얻어서 나와 살기 시작한 이후로 스트레스 받을 일도 줄어들고 별로 불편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더러 당분간은 들어갈 일 없을 거다 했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지내보다가 이게 더 좋다는 확신이 있으면 이혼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요. 그러자 남편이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싶었는지 갑자기 딸 이야기를 꺼내면서 아빠 없는 애로 키우고 싶냐 어쩌냐 하는데, 그렇게 애를 걱정하는 사람이 어머님이 우리 집 오신다고 할 땐 애는 안중에도 없었냐 한마디 해버렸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사 개월째인데 남편하곤 이따금씩 딸 데리고 밖에서 한 번씩 만나고 있고 살림은 여전히 따로 하고 있어요. 사실 남편 말대로 그래도 딸 생각하면 이혼까지는 너무한가 싶기도 하고. 그런데 다시 예전처럼 남편 뒤치다꺼리 하면서 어머님 비위 맞추고 그렇게 살 자신은 없거든요. 그러고 싶지도 않고요. 그러니 당분간은 이렇게 남편하고 따로 지낼 생각입니다. 그러면 자기도 뼈저리게 반성을 하던가 뭐 느끼는 게 있겠죠. 아, 그리고 남편은 어머님하고 사이가 엄청 안 좋아졌어요. 남편은 어머님이 이 모든 상황의 원인이라며 어머님을 원망하고 있고, 어머님은 같이 지내는 그 시간 동안 남편의 게으름과 성질머리에 질려버린 거죠. 옆에서 둘이 서로 탓을 하는 걸 보면 참 웃겨요.